아침 여섯 시, 이정희는 부엌에 섰습니다. 창밖은 아직 어두웠습니다. 손에 든 칼이 도마 위에서 규칙적인 소리를 냈습니다. 무를 써는 소리였습니다. 추석 제사를 사흘 앞둔 새벽이었습니다. 찬바람이 창틈으로 들어왔습니다. 가을이 깊어지고 있었습니다.
요즘 사람들은 제사 음식도 사온다던데. 며느리가 꼭 직접 해야겠어.
시어머니 박금순의 목소리가 뒤에서 날아왔습니다. 정희는 칼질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열 번째 듣는 말이었습니다. 남편이 세상을 떠난 후 매년 추석과 기제사 전날이면 같은 말을 들었습니다. 처음에는 가슴이 아팠습니다. 지금은 익숙해졌습니다.
어머니, 아버님이 좋아하시던 음식이잖아요.
정희의 목소리는 차분했습니다. 감정을 드러내지 않는 연습을 오래 해왔습니다. 은행 창구에서 이십 년을 일하며 익힌 습관이었습니다. 어떤 고객을 만나도 미소를 잃지 않았습니다. 어떤 말을 들어도 표정을 관리했습니다.
그게 십 년 전 얘기지. 요새는 시대가 바뀌었어.
금순은 더 이상 말하지 않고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문 닫는 소리가 작게 났습니다. 정희는 무를 다 썰고 냉장고에 넣었습니다. 깨끗이 씻은 무가 하얗게 빛났습니다. 오늘은 도라지와 고사리도 손질해야 했습니다. 할 일이 많았습니다. 정희는 올해로 쉰다섯이었습니다. 거울을 볼 때마다 주름이 늘어가는 것을 느꼈습니다. 손등도 거칠어졌습니다. 마트 계산대에서 물건을 만지다 보니 피부가 상했습니다. 하지만 어쩔 수 없었습니다. 생활비가 필요했습니다. 남편 이준호와 결혼한 것은 서른 살 때였습니다. 은행원이던 정희와 중소기업 부장이던 준호는 맞선으로 만났습니다. 첫 만남에서 준호는 수줍게 웃었습니다. 정희는 그 미소가 좋았습니다. 두 사람 사이에는 아이가 없었습니다. 병원을 다녔지만 소용없었습니다. 나중에는 부부만의 삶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했습니다. 결혼 십 년째 되던 해 준호가 간암 진단을 받았습니다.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었습니다. 병원에서 나오는 길 두 사람은 말이 없었습니다. 정희는 준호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차가웠습니다. 정희는 직장을 그만뒀습니다.
간병이 필요했습니다. 병원과 집을 오가는 오 년이 시작되었습니다. 항암 치료를 받았습니다. 머리카락이 빠졌습니다. 몸무게가 줄었습니다. 준호는 점점 약해졌습니다. 하지만 끝까지 미소를 잃지 않으려 했습니다.
여보, 괜찮아. 우리 잘 될 거야.
하지만 기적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준호는 마흔여덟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정희의 나이 마흔다섯이었습니다. 장례식장에는 많은 사람이 왔습니다. 회사 사람들, 친구들, 친척들. 하지만 장례가 끝나자 모두 떠났습니다. 정희는 홀로 남았습니다.
여보, 우리 어머니 좀 부탁해. 형제들이 믿을 수가 없어.
준호의 마지막 말이었습니다. 산소호흡기를 끼고 힘겹게 한 말이었습니다. 정희는 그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약속했습니다. 어머니를 모시겠다고. 준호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눈을 감았습니다. 시어머니 박금순은 당시 일흔둘이었습니다. 남편을 잃은 슬픔에 건강이 나빠졌습니다. 당뇨와 고혈압이 있었습니다. 매일 약을 먹어야 했습니다. 혼자 사는 것은 위험했습니다. 정희는 금순을 모시기 시작했습니다. 친정어머니는 일찍 돌아가셨습니다. 시어머니가 유일한 가족이었습니다. 큰 시누이 이경숙은 강남에 살았습니다. 남편이 의사였습니다. 큰 아파트에서 여유롭게 살았습니다. 작은 시누이 이경민은 분당에 살았습니다. 남편이 건설회사 임원이었습니다. 역시 넉넉했습니다. 두 시누이는 명절에만 얼굴을 비쳤습니다. 선물을 들고 왔습니다. 한두 시간 머물다 떠났습니다. 용돈을 주는 일도 드물었습니다. 정희는 집에서 가까운 마트에서 아르바이트를 시작했습니다. 계산대를 맡았습니다. 생활비가 필요했습니다. 남편이 남긴 것은 낡은 집 한 채뿐이었습니다. 삼십 년 된 단독주택이었습니다. 보험금은 병원비로 다 썼습니다. 저축도 없었습니다. 오후 두 시부터 여섯 시까지 네 시간 근무였습니다. 시급은 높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없는 것보다 나았습니다. 한 달에 백만 원 정도 벌었습니다. 금순께 생활비를 드리고 공과금을 내고 식비를 쓰면 남는 게 없었습니다.
정희야, 오늘 도라지 손질하니?
점심 무렵 금순이 부엌으로 나왔습니다. 정희는 도라지 껍질을 벗기고 있었습니다. 손이 시렸습니다.
네, 어머니, 점심 드시려고요?
먹어야지. 너도 좀 쉬엄쉬엄 해라. 몸 상하면 누가 너 챙겨주냐?
금순의 말투는 여전히 무뚝뚝했습니다. 하지만 정희는 알았습니다. 그게 금순의 방식이라는 것을, 직접적으로 고마움을 표현하지 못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오후가 되자 정희는 마트로 출근했습니다. 자전거를 타고 십 분 거리였습니다. 계산대에 앉아 손님들을 맞았습니다. 미소를 지었습니다.
어서 오세요. 감사합니다.
기계처럼 반복했습니다. 퇴근 후 집에 돌아오니 금순이 거실에 앉아 있었습니다. 티비를 보고 있었습니다. 드라마였습니다.
어머니, 저녁 뭐 드시고 싶으세요?
아무거나 내가 편한 대로 해.
정희는 부엌으로 갔습니다. 냉장고를 열었습니다. 두부와 된장이 보였습니다. 된장찌개를 끓이기로 했습니다. 저녁을 먹고 설거지를 하는데 금순이 말했습니다.
정희야, 이번 제사에 경숙이랑 경미 온다더라.
네, 알고 있어요.
애들이 요즘 자주 전화하더구나. 평소에는 한 달에 한 번도 안 하던 애들이.
정희는 손을 멈췄습니다. 금순의 목소리에 뭔가 다른 것이 섞여 있었습니다. 불안 같은 것이었습니다.
무슨 일 있으세요, 어머니?
아니야. 그냥 이상하다 싶어서.
금순은 더 이상 말하지 않았습니다. 정희도 더 묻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가슴 한쪽이 무거워졌습니다. 뭔가 다가오고 있다는 느낌이었습니다. 밤 열한 시 정희는 침대에 누웠습니다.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천장을 바라봤습니다. 십 년이 지났습니다. 남편 없이 시어머니와 단둘이 살아온 시간이었습니다. 외롭지 않다면 거짓말이었습니다. 하지만 후회는 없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정희는 다시 부엌에 섰습니다. 제사 준비가 계속되었습니다. 고사리를 삶고 나물을 무쳤습니다. 손이 기계처럼 움직였습니다. 오후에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큰 시누이 경숙이었습니다.
올케 언니, 나 경숙이에요.
제사 전날에 먼저 갈게요. 경미랑 같이요.
네, 그러세요.
어머니 건강은 어떠세요?
괜찮으세요. 약만 잘 드시면 되거든요.
그렇구나. 그럼 내일 봬요.
전화를 끊고 정희는 휴대폰을 내려다봤습니다. 이상했습니다. 경숙의 목소리가 평소와 달랐습니다. 너무 다정했습니다. 저녁을 먹고 금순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정희야. 내일 애들 오면 조심해라.
네.
그냥 하는 소리야. 잘 자거라.
금순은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정희는 거실에 혼자 남았습니다. 창밖에는 가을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빗소리가 조용히 들렸습니다. 무언가 시작되려는 느낌이었습니다. 제사 이틀 전 오후 세 시 초인종이 울렸습니다. 경숙과 경미가 과일 상자를 들고 왔습니다.
올케 언니, 오빠 돌아가신 지 벌써 십 년이네요. 언니 혼자 어머니 모시느라 고생 많으셨어요.
경숙의 목소리가 밝았습니다. 평소와 달랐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해봤어요. 이번 제사 우리가 준비할게요.
정희는 잠시 말문이 막혔습니다. 십 년 동안 한 번도 듣지 못한 말이었습니다.
아니에요. 제가 할게요.
솔직히 말할게요. 이번이 마지막 제사로 하면 어떨까요?
경미가 말했습니다.
어머니도 연세가 있으시고 제사 준비가 부담되실 거예요.
경미가 서류 봉투를 꺼냈습니다.
여기 좋은 요양원 자료예요. 어머니를 모시면 어떨까 해서요.
요양원이요?
정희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언니도 자유로워지시고 어머니 명의로 된 집도 있고 땅도 있잖아요. 그것도 정리해야 해요.
정희의 등에 식은땀이 흘렀습니다.
재산 얘기세요?
그런 게 아니라
나가주세요. 어머니는 제가 모십니다.
경숙이 얼굴을 붉히며 소리쳤습니다.
어머니가 우리 친어머니예요. 언니는 남이고요.
남이면 십 년 동안 모시지도 않았어요.
두 시누이는 결국 집을 나갔습니다. 정희는 소파에 주저앉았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방문이 열렸습니다. 금순이 나왔습니다.
정희야, 내가 며칠 전에 부동산 중개인한테 전화를 받았어. 우리 집 뒤쪽 땅 말이야. 거기가 개발 지역으로 묶였다더구나.
정희는 눈을 크게 떴습니다. 그 땅을 잊고 있었습니다.
땅값이 열 배는 올랐다던데 경숙이랑 경미가 그걸 알아챈 모양이야.
그래서 어머니를
요양원에 보내고 재산을 정리하려는 거지.
정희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금순이 정희의 손을 잡았습니다.
정희야, 미안하다. 내가 십 년 동안 네게 차갑게 굴었지? 일부러 그랬어. 애들한테 내가 힘들어 보여야 했어. 그래야 내가 재산 때문에 날 모신다는 의심을 안 받을 것 같았거든.
정희의 눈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십 년 동안의 오해가 풀렸습니다.
내일 애들이 올 거야. 제사 당일에 뭘 들고 올지 몰라. 조심해야 해.
밤이 깊었습니다. 정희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시누이들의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요양원 자료가 떠올랐습니다. 땅 얘기가 떠올랐습니다. 다음 날 오후에 문자가 왔습니다.
올케 언니, 제사 당일에 다시 얘기해요. 꼭 뵙겠습니다.
정희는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불길한 예감이었습니다. 제사 전날 밤 금순이 낡은 상자를 들고 나왔습니다.
이게 내 남편이 남긴 거야. 땅 문서 원본이 여기 있어.
금순이 서류를 꺼냈습니다. 등기부등본이었습니다.
소유자가 제 이름이에요?
삼 년 전에 바꿨어. 내 남편이 죽기 전에 유언을 남겼거든. 어머니를 끝까지 모시는 사람에게 이 땅을 주세요라고.
금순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그때는 경숙이랑 경미도 자주 왔어. 근데 내 남편은 알았나 봐. 내가 아프면 애들이 어떻게 나올지.
정희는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어머니, 왜 이제야 말씀하세요?
때가 온 것 같아서. 애들이 이제 본색을 드러냈잖아.
금순은 법무사 확인서도 보여줬습니다. 모든 게 법적으로 완료되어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왜 저한테도 숨기셨어요?
내가 알면 부담스러워할까 봐. 그냥 내 남편의 마지막 선물로 남겨두고 싶었어. 내일 애들이 올 거야. 사실대로 말할 거야. 땅은 이미 내 거라고.
금순은 또 다른 봉투를 꺼냈습니다.
여기 내 남편이 쓴 편지가 있어. 딸들한테 남긴 거야.
제사 당일에 읽어줄 거야. 정희는 봉투를 만져봤습니다. 무거웠습니다. 준호의 마음이 담긴 무게였습니다. 밤이 깊어갔습니다. 정희는 잠들 수 없었습니다. 십 년 전 준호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여보, 당신이 우리 집안에서 제일 진실한 사람이야.
다음 날 아침 제사 당일이었습니다. 정희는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났습니다. 제사상을 차리기 시작했습니다. 금순도 일찍 일어나 정장을 입었습니다. 준비된 모습이었습니다. 오전 열 시 초인종이 울렸습니다. 경숙과 경미가 남편들과 함께 왔습니다.
어머니, 올케 언니 안녕하세요.
네 사람이 거실로 들어왔습니다. 평소보다 공손했습니다. 제사를 지냈습니다. 하지만 공기는 무거웠습니다. 모두가 긴장하고 있었습니다. 제사가 끝나고 음복을 할 때 경미가 말을 꺼냈습니다.
어머니, 저희가 어제 올케 언니한테 말씀드렸는데요.
요양원 얘기?
금순의 목소리가 차가웠습니다.
내가 싫다는데 뭘 모셔?
경숙의 남편 김성호가 끼어들었습니다.
어머님 건강을 생각하면 요양원이 나아요.
금순이 상자를 꺼냈습니다.
얘들아, 내가 할 말이 있다.
네 사람의 시선이 상자에 쏠렸습니다. 폭풍이 시작되려 하고 있었습니다. 금순은 상자를 테이블 위에 놓았습니다. 천천히 뚜껑을 열었습니다. 서류 봉투를 꺼냈습니다.
이게 뭐예요, 어머니?
너희 오빠가 남긴 거다.
금순은 등기부등본을 펼쳤습니다.
이게 땅 문서 사본이야. 그 땅 말이야. 개발 지역으로 묶였더구나. 땅값이 열 배는 됐다던데.
경숙과 경미의 눈빛이 반짝였습니다.
그럼 어머니, 그 땅을 어떻게 하실 건데요?
금순은 소유권 이전 확인서를 꺼냈습니다.
이미 정희 명의로 넘어갔어. 삼 년 전에.
순간 정적이 흘렀습니다. 경숙이 소리쳤습니다.
뭐라고요? 올케 언니 명의로요. 말도 안 돼요. 우리가 친딸인데.
경미도 벌떡 일어났습니다.
어머니, 이건 부당해요.
김성호가 서류를 꼼꼼히 읽었습니다.
어머님, 이거 유언에 의한 증여네요. 법적으로 유효합니다.
박민수도 어두운 얼굴로 말했습니다.
장모님, 이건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
너희 오빠 뜻이었어.
경숙이 정희를 쏘아봤습니다.
올케 언니 처음부터 재산이 목적이었어요.
정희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일어섰습니다.
재산이 목적이라고요? 당신들 오빠가 돌아가시면서 마지막으로 한 말이 뭔지 알아요?
정희의 눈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우리 어머니 좀 부탁해. 형제들이 믿을 수가 없어라고 했어요. 당신들 오빠가 그랬어요.
경숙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나는 그 약속을 지킨 것뿐이에요.
매일 아침 약 챙기고 병원 모시고 다니고 제사 준비하고.
당신들은 명절에만 왔잖아요.
정희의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땅값이 오른 거 알았으면 당신들이 진작 모셨겠죠.
경숙이 벌떡 일어났습니다.
어머니는 우리 친어머니예요. 언니는 남이고요.
남이면 십 년 동안 안 모셨어요.
금순이 테이블을 쳤습니다.
그만해! 경숙아, 경미야. 너희가 정말로 날 걱정해서 요양원 얘기 꺼낸 거니? 솔직히 말해봐. 땅 때문 아니니?
두 딸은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너희가 부동산 중개인한테 전화한 거 다 알아. 땅값 물어본 거, 집 시세 알아본 거 다 알고 있어.
금순은 편지 봉투를 꺼냈습니다.
이건 너희 오빠가 너희한테 남긴 편지야.
경숙이 떨리는 손으로 편지를 받아 읽었습니다. 경미가 옆에서 같이 봤습니다. 두 사람의 얼굴이 변했습니다. 경숙이 편지를 내려놓았습니다.
오빠가 이렇게 생각했구나.
편지에는 준호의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동생들을 사랑하지만 믿을 수 없다는 것. 어머니를 진심으로 돌봐줄 사람은 아내뿐이라는 것. 경미가 울기 시작했습니다.
그래도 이건 불공평해요. 우리도 오빠 동생이에요.
불공평한 건 너희야. 십 년 동안 뭘 했니?
거실은 무거운 침묵에 잠겼습니다. 제사상 위의 음식만이 차갑게 식어갔습니다. 한 시간이 흘렀습니다. 금순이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얘들아, 내가 할 말이 더 있다. 정희야, 미안하다. 십 년 동안 일부러 차갑게 굴었어. 그게 다 연기였어.
연기요? 경숙이 물었습니다.
애들한테 정희가 힘들어 보여야 했어. 그래야 정희가 재산 때문에 날 모신다는 의심을 안 받을 것 같았어.
금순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정희는 눈물을 닦았습니다.
내 아들이 마지막에 제대로 된 여자를 만났더구나.
경숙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어머니, 우리가 정말 못났네요.
금순은 통장 하나를 꺼냈습니다.
내가 십 년 동안 모은 거야. 정희한테 주는 생활비에서 조금씩 아꼈어. 너 마트에서 일하는 거 힘들잖아.
정희가 놀라서 말했습니다.
어머니, 이건.
땅값 오른 건 하늘이 내 헌신을 알아준 거야. 부끄러워하지 마라.
경숙이 일어났습니다. 정희 앞에서 깊게 고개를 숙였습니다.
올케 언니, 미안해요. 진심으로 사과할게요.
경미도 똑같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언니, 저도 미안해요. 우리가 너무 이기적이었어요. 우리가 오빠 곁에 없을 때 언니가 간병했잖아요. 그걸 당연하게 생각했어요. 땅 얘기는 잊을게요. 언니가 받을 자격이 있어요.
정희는 두 사람의 손을 잡았습니다.
괜찮아요. 우리 다시 시작해요.
김성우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장모님, 요양원 얘기는 취소하겠습니다.
금순은 만족스러운 표정을 지었습니다.
오늘 제사가 마지막이라고 했지? 형식적인 제사 말이야. 이제 그만하자. 대신 진짜 제사를 지내자. 살아있는 사람들끼리 서로를 기억하는 거, 그게 진짜 제사 아니겠니?
모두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내 아들아, 내 뜻대로 됐다. 내 아내가 잘 지켰어. 이제 편히 쉬어라.
거실에 따뜻한 고요함이 내려앉았습니다. 그날 저녁 모두가 함께 음복을 했습니다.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옛날 얘기를 했습니다. 오랜만에 웃음소리가 들렸습니다.
오빠가 고등학교 때 말이야. 시험 기간에 맨날 내 참고서 빌려갔어.
경숙이 웃으며 말했습니다. 모두가 웃었습니다.
준호가 나한테 프로포즈할 때 말이야. 너무 떨어서 말을 더듬었어요.
정희도 옛날 얘기를 꺼냈습니다. 다시 웃음이 터졌습니다. 금순도 눈가를 닦으며 웃었습니다. 밤이 깊어 경숙과 경미 가족이 돌아갔습니다.
어머니, 다음 주에 또 올게요. 올케 언니, 힘든 일 있으면 언제든 연락하세요.
문이 닫혔습니다. 금순과 정희만 남았습니다.
정희야.
고마웠다.
십 년 동안
저야말로 어머니 덕분에 여기까지 왔어요.
금순이 정희의 손을 잡았습니다. 따뜻한 손이었습니다.
내 남편이 준 선물이야. 마음껏 써라.
두 사람은 한동안 말이 없었습니다. 창밖으로 가을밤이 보였습니다. 별이 많았습니다. 세 개월 후 땅이 실제로 팔렸습니다. 정희는 받은 돈의 절반을 금순 이름으로 통장을 만들어 넣었습니다.
어머니, 이건 어머니가 저를 믿고 지켜주신 대가예요.
금순은 십 년 만에 처음으로 정희를 껴안았습니다. 두 사람은 한참을 울었습니다. 기쁨의 눈물이었습니다. 경숙과 경미는 정말로 자주 찾아왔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왔습니다. 정희와도 친해졌습니다.
올케 언니, 우리 같이 여행 갈까요? 어머니 모시고 제주도 다녀와요.
정희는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일 년 후 내 여인은 제주도에 갔습니다. 바다를 보며 걸었습니다.
준호야, 내 가족들 잘 지내고 있어.
금순이 바다를 향해 중얼거렸습니다. 파도 소리가 들렸습니다. 따뜻한 바람이 불었습니다. 갈등은 전통을 넘어 사람으로 남았습니다. 재산을 넘어 진심으로 남았습니다. 그리고 가족이라는 이름은 피가 아닌 마음으로 이어진다는 것을 모두가 배웠습니다. 제사상 위에 올려진 것은 음식이 아니었습니다. 살아남은 사람들의 진심이었습니다. 그것이 진짜 제사였습니다.